이왕이면 좀 더 일찍 들어올 걸.
내가 헤엄쳐갈 수도 없잖아요.
사량도가 고향이십니까?
네, 사량도 고향입니다. 그래가지고 이게 아이엠에프 때 이제 직장 생활하고 이렇게 뭐 결혼도 하고 아이엠에프 때 이렇게 좀 상황이 안 좋았어요. 건설 쪽에 일하고 있다가 뭐 부토도 나고 월급도 못 받고 힘든 생활이 좀 되다 보니까 이게 빨리 이렇게 좀 생활을 빨리 할 수 있는 거는 기업밖에 없다 생각이 들어가지고
아, 아,
바로 내려왔습니다.
고향으로 바로 돌아오셨.
예, 예, 예. 그때 구십팔 년도 시월 이십팔일 날 제가 날짜까지 다 기억하고 있어요.
나이 선생님께서 들어오시려고 할 때 집안의 어른들이 좀 반대를 하고 걱정을 하셨잖아요. 뭐 때문에 그렇게 반대하고 걱정을 하셨었는가요?
그때는 아, 특별해서 이렇게 뭐 벌이 자체가 안 될 거다 생각했어요. 예.
음.
그때는 양식이 이게 좀 잘 안 됐을 텐데, 예.
아, 그때 좀 안 좋았을 때구나.
한 이 년 되니까 잘했다고 이야기하더라고요. 예.
이 년 만에 부모님들도 인정을 하셨군요.
아, 예, 예, 그렇죠. 예, 예.
귀어라는 단어들이 별로 없던 시절에, 그죠? 이십오 년이 흘렀다, 그지?
그렇죠. 이십오 년이 걸렸죠.
쭉 되돌아보시니까 그때 선택 잘하신 것 같습니까?
선택은 항상 잘했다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어, 저한테는 아이엠에프가 좋은 쪽으로, 예, 예, 예.
아, 인생의 어떤 전기가 되는. 어.
예, 제가 좋아하는 거를 이렇게 하게 만드는 이런 생각이 됐어요. 아, 이왕이면 좀 더 일찍 들어올 걸. 단지 좀 강한 거는 저 술자리가 좀 많다. 그러니까 그게 하나 좀,
사모님은 좀 어떠셨습니까?
정반대 아마 이야기가 나오깁니다. 섬에 여기는 남자들이 살기 좋은 세상이라고 얘기해 이제.
음.
예.
아까 아버님이 섬은 남자가 살기 좋은 섬이라고 하더라고요.
아, 예, 그 제, 제가 항상 추구하는 얘기입니다. 여기는 남자들의 천국이고요. 솔직히 여자들한테는 조금 선택 여지가 있는 곳이라서.
처음 오셨을 때 여기.
아, 처음에서 문어 잡는 것조차도 무서워서 저 고함밖에 안 질렀지요. 신혼생활할 때 어머니가 생선이랑 문어 뭐 이런 거 잡은 걸 그 이제 들고 가서 내가 가서 어떻게 해 먹어야 되는데 못 해 먹으니까 이제 옆에 주인집 사모님을 모셔다가 제가 좀 드리고 손질 좀 해주세요 그랬어요.
소위 말하면 장만. 어. 그때가 이십 대 때시죠.
아, 그렇죠. 제가 스물다섯 살?
어.
스물다섯? 스물다섯?
최대한 문어는 얇으면 맛있다 그러죠.
어떤 선택의 여지가 있습니까?
여기에서는 생존, 생존. 도시는 여자들의 천국이고요. 여기서는 아침에 눈 뜨고 일어나면 일단은 진짜 삶 시작이 틀리니까 한 일 년이 힘들었어요.
음. 아.
일 년은 힘들었는데 비가 보슬보슬 내리는 날이었거든요. 그때는 정말 밥만 했었어요. 갑자기 압력솥에 밥 소리가 너무 구슬프게 들려서 제가 밖에 잠시 나갔어요. 너무 마음을 달래기 위해서. 그래서 집 옆에 그 텃밭이 있거든요. 그 구석진 담벼락에 앉아서 이제 비가 구슬구슬 내리는데 내 눈물인지 뭔지 모르지만 뭔가가 마음이 짠했어요. 그래가지고 그때 이제 현실을 알았어요. 이제 밤에 나를 바깥으로 데려다 줄 사람 아무도 없잖아요. 내가 헤엄쳐갈 수도 없잖아요. 아, 이제 여기 그래서 이제 현실감 느끼고 정신 바짝 차리고 이때까지 살고 있는 거예요. 그때 헤엄쳐서 갔으면은 됐을 텐데. 차마, 차마 헤엄은 못 치겠고.
예.
숙취로 해물라면 이거 해드리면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우리 사랑도 이미지가 있으니까 그냥 팔천 원.
아유, 일, 일, 이 사님 아닙니까?
맛있게 드세요.
사장님. 아유, 이게.
아.
만약에 그 둘째 아드님이 선장님처럼 한 서른쯤 돼갖고 아빠 가업을 잇고 싶어요라고 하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예. 예. 저는 막이, 막이지, 막이지 않았습니다.
아.
예.